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밤새 좋은 꿈 꾸셨습니까? 서울은 밤새도록 태풍의 영향권에 들어오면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전국이 요 며칠 전부터 계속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 화요일 아침 여러분 빗길 운전 천천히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 많은 사람들이 8월이 오면은 막 걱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여러분들 8월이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들에게 좋은 겁니다. 매번 이제 악재 그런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마시고요. 본격적으로 지속이 되는 랠리입니다. 특히 15년 만에 찾아온 코스닥 아주 순항을 하면서 잘 가고 있는데, 항상 악재가 나와서 여러분들 마음이 불안할 때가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그리고 미국이나 유럽도 악재가 나와야 급등을 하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는 또 드디어 잠깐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미국의 나스닥의 연봉입니다. 작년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몸뚱아리가 신고가가 나오고 있다 그러는데, 완벽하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14년 만에 신고가를 내버렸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이 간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쓸데없는 악재, 그리고 뭐 주변에 들려오고 있는 뭐 우크라이나든지 중동의 가자지구, 그리고 뭐 포르투갈이나 아르헨티나 이런 쓸데없는 악재에 너무 귀 기울이지 마시고요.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가는 걱정의 벽을 타고 우상향하는 겁니다. 너무 쓸데없는 악재에 푹 빠져가지고 좋은 종목 손절매하지 마시고, 계속 악재가 흘러나올 때, 아, 내가 신이 나에게 마지막으로 부자가 되라고 기회를 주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좋은 종목을 잘 매수하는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8월 19일 화요일 주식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내 증시입니다. 코스피는 기관이 와, 이거 뭐 1년 내내 1월 달부터 8월 달까지 계속 매도를 하고 있네요. 거기다가 공매도까지. 왜 그럴까 참, 왜 그런지 의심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코스피가 이날도 전거래 대비 10.09포인트 내린 2053.13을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이 1825억, 외국인이 7억 매수를 한 반면 기관은 이날도 1673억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그 기관의 매도세에서도 유일하게 국가 지자체만 36억 매수를 보였는데요. 프로그램은 차익거래가 2억, 비차익거래가 1177억 매도를 보이면서 총 1180억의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약세 업종이 조금 더 많았습니다. 은행, 운수 장비, 의료정밀과 등이 약세를 보이면서 좀 많은 종목들이 조금 이제 약세가 많았고요. 반면 통신업, 섬유의복, 비금속 광물 등 10개 업종만 강세 마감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는 대부분이 약세 마감을 했는데요. SK텔레콤, LG디스플레이, KTNG 등 6개 종목만 강세를 보였고 20개 내에 있는 종목 중에서는 네이버가 유일하게 보합을 보였습니다. 반면 현대모비스, 현대차, LG화학 등 대부분 종목이 약세 마감했습니다. 자, 이날 외국인은 금융업은 538억, 증권업은 118억 매수를 보인 반면 제조업은 585억, 운송장비업은 440억 매도를 보였습니다. 기관은 보험업을 214억, 통신업을 153억 매수를 한 반면 제조업을 1155억, 전기전자를 572억 매도를 했습니다. 자, 이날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는 3원 60전 내린 1017원 60전으로 마감을 했고요. 달러 대비 유로는 0.0033달러 내린 1.3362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날 코스피에서 상한가 17개 종목을 포함해서 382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2개 종목 포함해서 428개 종목이 조정을, 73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개인, 큰손들이 아주 매수세가 강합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거래 대비 2.92포인트 오른 561.10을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이 208억 매수를 했는데요. 거의 돈 많은 큰손들이 매수를 했습니다. 반면 외국인은 28억, 기관은 154억 매도를 보였는데, 외국인과 기관은 아직 포지션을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프로그램 매매는 비차익 거래 위주로 54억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강세 업종이 대부분이었죠. 종이 목재가 무려 9.35%로 급등을 했고요. 통신 서비스, 운송업 등 대부분 업종이 강세 마감했습니다. 반면 정보기기, 섬유의류, 인터넷 등 딱 12개 업종만 약세를 보였는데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약세 종목이 조금 더 많았습니다. 인터파크가 9.38%로 그동안 조정을 했다가 아주 급등을 해버렸고요. 컴투스, SK브로드밴드 등 강세를 보였고, 반면 GS홈쇼핑, 포스코 ICT 딱 두 종목만 보합을 보였습니다. 반면 성우하이텍, CJENM, 동서 등 대부분의 종목이 약세 마감을 했는데요. 자, 이날 외국인은 제조업을 58억, IT 하드웨어를 32억 매수를 한 반면 IT 소프트웨어 서비스를 129억, 인터넷을 116억 매도를 했습니다. 기관은 종이 목재 업종을 19억, 의료 정밀기기와 기타 서비스를 17억 매수를 한 반면 코스닥의 우량기업을 198억, IT 종합을 193억 매도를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좋은 분위기 가운데 코스닥에서는 상한가 13개 종목을 포함해서 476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6개 종목을 포함해서 443개 종목이 조정을, 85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유럽 위기가 기회였죠. 악재가 나왔을 때가 아주 좋은 매수의 기회였습니다. 우크라이나 지정학적 위기가 나올 때 많이 조정을 했지만 그때가 참 좋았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프랑스, 독일 등 4개국 외무장관이 지난 주말 우크라이나 위기 해결을 위한 회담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진행이 성공적으로 잘 끝났죠. 프랑스 발터 슈타인마이어 독일 외무장관은 힘든 회의였지만 회담을 통해서 일부 분야가 아주 참 진전된 결과를 보였다 라고 전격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정학적 우려가 완화될 때마다 시장의 우호적인 여건이 조성이 된다라고 평가를 했고요. 단기적인 증시 방향은 당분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상황에 따라서 좌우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유로존의 유로화 사용 18개국의 무역 흑자 규모가 예상을 하회하는 발표를 했는데 이것이 약간 상승폭을 제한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EU 통계청인 유로스타트가 현지 시각 18일 6월 유로존 무역 수지가 138억 유로 발표를 했는데 이는 약 18조 7,987억 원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시장 전망치인 121억 원을 약간 하회하면서 직전월인 5월 152억 유로 대비 하회하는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악재가 일시적으로 제거가 되면서 범유럽권 스탁스 유럽 600은 전거래 대비 3.88포인트 상승한 333.60을 기록을 했습니다. 영국의 푸티 100은 52.17포인트 상승한 6,741.25로, 독일의 닥스 30은 152.73포인트 상승한 9,245.33을, 프랑스 객40은 56.29포인트 상승한 4,230.65를 기록을 했습니다. 독일의 유나이티드 인터넷이 IT 벤처기업인 로켓 인터넷 지분 매입 소식에 3.5% 강세를 보였고요. 영국의 주택건설업체 모비스 홈즈가 2014년 확연한 이익 증가 달성 전망 발표를 하면서 4.49% 강세 마감했습니다. 앵글로 아메리칸, BHP 빌리턴, 리오틴토 등 유럽을 대표하는 광산주가 강세 마감했고요. BMW와 폭스바겐 등 자동차 종목들도 강세 보였고요. 그동안 조정을 보였던 은행주들, 소시에테 제네랄, BNP 파리바 등 은행주가 아주 강한 모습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입니다. 우크라이나 별거 아니었죠. 말씀드린 대로 나스닥이 14년 만에 신고가, 완전한 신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이라크 사태 등 지정학적 리스크 감소하면서 미국의 증시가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미 증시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나스닥 지수인데요. 작년에도 이제 신고가가 나고 있다 그러는데 완벽하게 몸뚱아리를 뚫고 윗수염까지 이제 공격을 하고 있는데 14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라크 정부군과 쿠르드 자치정부가 미 공군 폭격 지원으로 수니파 반군인 ISIS에게 뺏겼던 모술댐을 탈환을 했습니다. 모술댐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라크 최대 수력발전소면서 군사적으로 요충지입니다. 바로 바그다드 바로 위쪽에 있지요. 미국 정부는 발표를 통해서 당분간 반군에 대한 공습을 지속적으로 실시하겠다 발표를 했습니다. 독일의 베를린에서 지난주 주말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독일, 프랑스 등 4개국 외무장관이 회담을 개최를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에 대한 인도주의적 지원에 대한 기본 합의에 성공을 했고요. 러시아가 제공하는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에 대한 인도적 지원 물자를 우크라이나하고 서방 측에서 반대하면서 못 들어오게 했는데 제공하는 게 성사가 예상이 되는 걸로 발표를 했습니다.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이 인도적 지원 물품 후송 차량에 대한 문제가 해결됐다 발표했고요. 조만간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에 도착 예정이며 휴전 논의는 진전이 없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전미주택건설협회와 웰스파고가 이제 모기지를 가장 많이 대출하고 있는 미국의 은행이죠. 8월 주택시장 지수가 전월 대비 2포인트 상승한 55로 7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단독주택 향후 판매 지수는 2%가 상승하면서 65포인트로, 현재 판매 지수는 2포인트가 상승하면서 58포인트로, 향후 수급 지수는 3포인트가 상승한 42포인트로 발표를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지정학적 악재가 없어지고 좋은 지표가 나오면서 다우는 전거래일 대비 175.8포인트 상승한 16,838.74를 기록을 했습니다. S&P 500은 16.68포인트 상승한 1971.74로, 나스닥은 43.39포인트 상승한 4508.31을 기록을 했습니다. 업종별로 55개 업종이 상승을 하고 55개 업종이 조정을 보였죠. 참 의외입니다. 이런 게 별로 없었는데, 나스닥 운송, S&P 중소형 600 지수, 나스닥 은행 업종이 아주 강했고요. 다우존스 30개 종목 가운데 상승이 26개, 하락이 4개였는데 유나이티드 테크놀로지, 비자인컴퍼니, 나이키가 아주 강한 모습이었고요. 나스닥 100종목 가운데 상승이 83개, 하락이 13개였는데 캘리포니아주 써니베일에 위치한 인터넷 기업 야후가 2.5%로 강세를, 워싱턴주 시애틀에 위치한 네트워크 기업이죠. F5 네트워크스가 2.26% 강세 보였습니다. S&P 500 종목 가운데 상승이 419개, 하락이 68개였는데 테네시주 굿레트빌에 위치한 할인업체 달러 제너럴이 경쟁사 패밀리 달러를 인수 제한 소식에 뭐 떨어져야 되는데 도리어 올랐죠. 11.63% 올리면서 신고가를 기록을 하고 이날 64달러 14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북캐롤라이나주 매튜에 위치한 할인업체 패밀리 달러 스토어가 4.93% 신고가를 기록을 하면서 79달러 81센트로 마감했습니다.
반면 뉴욕의 상업거래소에서 서부텍사스 준진료는 69센트 조정한 배럴당 96달러 66센트로, 런던 IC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는 1달러 77센트 상승한 배럴당 101달러 76센트로, 금선물 가격은 17달러 50센트 조정하면서 온스당 1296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19일 화요일 국외 증시 일정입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7월 건축허가 건수가 전월 대비 발표해 있고요. 전월 대비 7월 주택 착공 건수, 전월 전년 대비 7월 소비자 물가지수, 전월 전년 대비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홈디포가 분기 실적 공개를 합니다. 중국은행이 분기 실적 발표가 있고요. 일본은 경기 선행지수와 경기 동행지수 수정치 발표 있습니다. 이 기계 전년 대비 기계 주문 예비치 발표 있고요. 유럽으로 건너가서 BH빌리턴과 AP 몰러 머크가 실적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영국의 전년 전월 대비 소비자 물가지수, 산출 PPI, 산출 근원 PPI, 소비자 물가지수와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그 다음에 DCLG 주택가격지수 발표 있습니다. 자, 다음은 화요일 국내 증시 일정입니다. 7월 PPI, 7월 CPI와 반도체는 하반월 패널 가격 발표가 있고요. 이날 코스닥의 승화프리텍이 정관 일부 변경건으로 주주총회 예정돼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미 뭐 작년부터 몸뚱아리는 지금 보고 계신 화면 나스닥의 바로 연봉입니다. 아주 멋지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벌써 이미 작년부터 제가 예고를 해드렸고요. 금년에도 1월부터 끊임없이, 그리고 5월달, 6월달, 7월달, 8월달 조정에도 저는 계속 코스닥을 얘기하면서 나스닥의 신고가 이후 멋진 랠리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변함이 없죠? 항상 여러분들 포지션을 잡으면 변함을 가지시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나스닥의 신고가를 내면서 앞으로 우리의 코스닥도 계속 올라갑니다. 찬바람이 불고 내년 또 봄이 되면 내년 1월 같은 경우는 뭐 상한가, 상하한가 제도가 플러스 마이너스 30%로 바뀌었기 때문에 두 배로 아주 그냥 날라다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좋은 종목들은 여러분 지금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 뭐 매수를 해야 되겠다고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지금 여러분들 잘 준비하셔야 올 겨울 그리고 내년 봄이 따뜻해지는 겁니다.
철저하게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고 포지션을 제가 잡고 꾸준히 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런 준비를 하셔서 이번 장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8월 19일 비가 오는 화요일입니다. 내일까지 전국에 비가 많이 내린다는데요. 여러분 피해 조심하시고 운전 천천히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8월 19일 화요일 주식시황 마칩니다.